2022년 한 해 동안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2022년 활동을 함께 돌아볼까요? 녹색불교 만들기, 녹색사찰 협약. 2018년부터 부처님의 생명존중사상 바탕으로 기후위기와 생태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을 마련하여 녹색사찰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2022년 녹색사찰 협약한 곳은 11곳입니다. 녹색사찰대회. 올해로 5년째로 맞이하는 녹색사찰대회는 지난 1년 동안 활동을 공유하고 경험을 나누고 배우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특히 적극적인 활동을 한 울산 백련사, 안양 한마음선원, 부산 도림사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공동 캠페인 진행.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며 기후위기 극복에 앞장서자는 취지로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9월 24일 기후정의 행진. 기후정의 행진에 불교환경연대가 함께 참여했습니다. 생태방생운동. 재두루미 먹이주기 생태방생. 멸종위기 1급이 자 천연기념물 재두루미의 월동지를 복원하고 겨울 철새의 중간 기착지로서 생물 다양성을 위해 볍씨를 뿌려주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버드나무 심기 생태방생. 주요 강변에 버드나무를 심어 자연 생태를 보호하고 수질오염을 막기 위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환경교육, 지도자 양성교육, 어린이 청소년 기후학교. 환경교육을 위한 지도자 양성교육과 어린이 청소년 기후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숲생태교육, 숲해설가 전문과정 교육, 사찰숲 체험 프로그램. 숲해설가 전문과정 교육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했으며 온라인 강의로 이뤄졌습니다. 또한 전등사와 봉영사 인근 초등학교와 연계하여 어린이 숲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미디어 캠페인 활동. 다양한 컨텐츠 영상 제작. 유튜브 및 영상 콘텐츠의 중요성을 고려하여 미디어 활동 강화를 했습니다. 계간지 녹색불교 발행. 지속적인 계간지 발행을 통해 회원과 소통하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조직사업. 신규 지부로 부산 불교환경연대를 창립하였고 전국 임원활동과 워크숍을 통해 조직력을 강화했습니다. 회원사업. 그린무비데이, 숲따라 강따라. 환경 주제와 관련된 영화를 함께 보며 이야기 나누는 그린무비데이와 생태 감수성 향상을 위한 숲체험 프로그램으로 숲따라 강따라를 진행했습니다. 후원사업. 불교환경연대 창립 21주년 후원 콘서트. 21주년 기념 후원음악회 피아니스트 임현정의 그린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음악과 함께 불교환경연대의 발자취를 되짚어보고 향후 생명살림을 위한 다양한 활동의 기반을 마련하는 따뜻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살리면 우리를 살린다. 불교환경연대의 20주년 발자취를 담은 책을 발간했습니다. 현안 대응 연대사업. 생명의 가치가 존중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연대 협력했습니다. 신규 사업. 비로자나 자연에너지 협동조합 창립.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으로 사찰과 가정에서 자연에너지를 생산하는 협동조합을 창립했습니다. 2023년도 희망찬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합시다.